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오늘 드릴 종목, 자, 폭등 예정주 뭐죠? 양지사. 양지사 드리겠습니다. 자, 설 잘 보내셨죠? 자, 이제 본격적인 주식시장입니다. 자, 국내장, 국내장 이제 뜹니다. 미장이 가고 주식장, 국장이 뜨니까요. 여러분들 국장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저평가됐죠? 자, 양지사 이제 급등주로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자, 떨굴 때는 좀 지지 나오면 그때 매수하십시오. 양지사 무조건 갑니다. 아시겠죠? 자, 양지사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로그램 매수 많이 들어오고 있죠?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지사. 자, 여러분들 무료 단톡방 있습니다. 제 단톡방 있으니까요. 들어오시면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톡방으로. 안에서 바글바글 수익 나고 난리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들어오셔갖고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칠공공 삼삼일칠로 단톡방 주소 주십시오 라고 하면 제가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 채널입니다. 자, 엊그저께 드린 거. 자, 씨메스 있죠? 씨메스도 엄청나게 올랐죠, 다. 자, 케이비아이도 다 올랐습니다. 다 올랐습니다. 자, 케이비아이, 뭐, 씨메스 다 올랐습니다. 보실까요? 자, 여러분들 보시죠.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드렸죠. 자, 얼마나 올랐나요? 자, 비에이치아이도, 자, 보십시오. 엄청 올랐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 그쵸? 자, 그 다음 또 뭐 있었죠? 자, 이거 에이팩은 지금 몰라. 씨메스, 케이비아이 메탈 다 보실까요? 자, 씨메스 한번 보겠습니다. 씨메스. 자, 씨메스. 자, 씨메스도 보시면 계속 올랐어요. 자, 우상향입니다. 자, 이때부터 계속 올랐죠. 지금 언제인가요? 자, 씨메스 주인 삼 주인데, 삼 주 전인데. 자, 그때부터 보십시오. 삼 주부터 계속 올랐어요. 계속 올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케이비아이 메탈 보실까요? 요거 보실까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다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는 걸 주질 않아요. 자, 케이비아이 메탈 볼까요? 자, 요거는 올라갔다 떨어졌죠. 여기서 삼 주 전이니까 요것도 케이비아이 메탈도 삼 주 전이죠. 자, 꽤 됐습니다. 설을 세가지고. 자, 요때니까 삼 주 전이니까 언제죠? 지금부터 한 이십 일 정도 보면, 자, 지금 이월 사일이니까 요때쯤 드렸어요. 요때. 요때 해가지고 지금 벌써 몇 프로? 십구 퍼센트까지는 먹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케이비아이 메탈. 그쵸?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드린 거 아까 한올, 한올바이오 파마 드렸고요. 자, 지금 드린 거. 지금 드린 거. 뭐 드렸죠? 제가 양지사 드렸죠. 양지사. 자, 요거 급등 나옵니다. 급등 나옵니다. 이렇게 갖고 계시면요, 급등 나오니까요, 요쯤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만 원 정도에 만 이백 원, 삼백 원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양지사 급등 나옵니다. 가자! 양지사.